만약 오늘 여러분의 회사에서 단 한 번의 사고로 수십억 원의 벌금과 함께 대표가 감옥에 갈 수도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중대재해처벌법이 확대 시행된 지금 이건 현실입니다. 설마 내 회사는 괜찮지라고 방심하시나요? 법적 책임과 경제적 타격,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의 안전을 지키지 못한다면 그 대가는 상상 이상으로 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안전관리가 선택이 아닌 기업 경영에 있어 필수 생존 전략이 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중대재해처벌법이 오 인 이상의 모든 사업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회사는 작으니까 괜찮아 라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삼강 에스엔씨 같은 사례는 대표적인 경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반복된 사고로 중대재해처벌법에 처벌을 받았고 벌금은 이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대표이사는 구속되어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죠. 그들은 안전관리를 불필요한 돈이 들어가는 비용으로만 생각했지만 결과적으로 회사의 생존까지 위협받게 된 것이죠. 중소기업이 법적 책임을 소홀히 했을 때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 우리는 명확히 배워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법원에서 당신 회사는 안전관리가 미비했습니다. 징역형과 함께 회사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는 상황입니다. 과연 그때 아, 안전관리가 진짜 필요했구나 라고 깨닫는다면 너무 늦지 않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법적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기업의 생존 자체가 위협받습니다. 아리셀 사건처럼 안전불감증으로 스물세 명이 사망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한 후 씨이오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사 단계에서 구속되었죠. 이 과정에서 대표이사는 본인의 아들을 법적 책임자로 내세웠습니다. 기업의 생존을 위해 사랑하는 아들을 앞에 내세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대표이사는 아버지와 실무 책임자인 아들 모두 구속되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이제 안전보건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이죠. 중대재해처벌법에 대응하기 위해 기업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안전보건 목표와 경영방침을 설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안전보건 업무를 총괄하고 관리할 전담 조직을 설치해야 합니다. 세 번째, 유해 위험 요인의 확인 및 개선 절차를 마련하고 이를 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재예방에 필요한 인력, 시설, 장비 및 유해 위험 요인의 개선에 필요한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담당자의 충실한 업무 수행을 위한 권한과 예산을 지원하고 이들을 평가하기 위한 기준을 마련하고 평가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등을 배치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종사자들의 의견을 듣는 절차를 마련하고 이에 따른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이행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중대재해 발생 시 조치 매뉴얼을 마련하고 조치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도구변경 위탁 시 조치 능력 및 기술에 관한 평가 기준과 절차, 그리고 관리비용, 업무 수행기간과 관련한 기준을 마련하고 이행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제는 이러한 의무이행 사항들을 포함해 안전보건관리 업무를 아날로그식으로 수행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디지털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작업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위험 요소를 사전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도입하면 법적 리스크도 줄일 수 있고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보건관리의 의무를 매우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또한 이에 투여되는 비용 역시 매우 경제적입니다. 안전관리의 디지털화는 이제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전관리가 잘 되어 있는 기업은 단순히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근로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면 그만큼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또한 고객과 파트너사에게 이 회사는 신뢰할 수 있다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모 건설사는 철저한 안전관리를 통해 대형 프로젝트에서 경쟁 우위를 점하며 회사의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안전관리는 곧 경쟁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최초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일월 중대재해처벌법이 오 인 이상 사업장으로 전면 확대되었습니다. 오늘날 안전관리는 중소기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안전을 비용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